조선 월드파크 1조 원 프로젝트. 안녕하세요. 정동영입니다. 경주는 신라를 팔아먹고 살고 공주와 부여는 백제를, 전주는 뭘로 잘 먹고 살 수 있을까요? 조선을 팔아야 합니다. 태조 이성계 유적이 전국에 60여 군데 있는데 전라북도에만 50군데가 있습니다. 전주에 그중에 30군데가 있고요. 경기전에 가면 태조 어진이 있고 저 건지산 조경단에 가면 전주이씨 시조묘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전주를 체류형 관광지로 만들어야 합니다. 한옥마을을 찾아오는 천만 관광객이 한 바퀴 둘러보고 여수로 갑니다. 밤바다 보러 케이블카 타러 가는데요. 이제 한옥마을 들렀던 관광객이 밤에 뭔가 볼거리, 즐길거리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덕진 연못을 세종 빛테마 공원으로 만들어서 첨단 기술, 디지털 기술, 레이저 기술로 조선시대를 재현하는 겁니다. 태조시대, 세종시대, 광해시대, 정조시대 이렇게 해서 조선을 환상적으로 체험하고 거기서 이집트 문명이나 로마 문명 같은 그런 레이저 공연도 가능하지요. 이미 기술적으로 완성되어 있고 또 투자자도 있습니다. 따라서 덕진 빛테마 공원을 통해서 야간 관광이 가능한 도시를 만들면 저녁에 어디서 자야 합니까? 그러면 전주에서 숙박을 하게 되고 그럼 돈이 떨어지게 되는 거지요. 자영업이 활성화되고 택시 손님도 늘고 그리고 지역 경제가 살아나게 됩니다. 청년들의 일자리도 생기게 되고 인구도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조선 월드파크 1조 원 프로젝트. 이미 종잣돈 2천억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5대 관광 거점 도시가 되면서 1,300억, 국비가 500억이고 도에서 200억, 시에서 600억 준비했고요. 1,300억에다가 덕진동 법원 건물 자리에 한류박물관 예산 확보했습니다. 400억짜리입니다. 그리고 덕진 연못 준설하고 생태공원 만드는 250억. 그리고 디지털 기술 AR, VR. VR은 가상현실이고 AR은 증강현실이라고 부르죠. 이런 디지털 비디오 기술 센터가 우아동에 들어섰어요. 천마중길에. 여기에 60억 국비 들어갔습니다. 이걸 합치면 2천억인데요. 이 종잣돈이 돼가지고 이 조선 월드, 조선의 세계화입니다. 1조 원 프로젝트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5대 관광 거점 부산, 안동, 강릉, 전주, 목포 5개 중에 하나가 아니라 5개를 뛰어넘어서 대한민국의 국가대표 관광지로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그럴 준비가 돼 있고 이제 정동영이 앞장서서 그 일을 해내겠습니다. 전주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국가대표 관광지 전주. 감사합니다.